미친자가 성공한다. 미처라. 미친놈이 성공하는 세 가지 이유. 1. 과감한 혁신과 실험. 성공하는 사람들은 기존의 규칙과 틀을 넘어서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도합니다. 이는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고 기존의 방식을 뛰어넘는 혁신적인 접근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과감한 혁신은 종종 기존 시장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예를 들어 일론 머스크는 우주 탐사와 전기차 분야에서 혁신적인 접근을 통해 새로운 시장을 창출했습니다. 그의 스페이스X는 재사용 가능한 로켓을 개발하여 우주 탐사의 비용을 대폭 줄였고, 테슬라는 전기차의 대중화를 선도했습니다. 이와 같은 혁신은 종종 기존의 방식을 뛰어넘는 대담한 시도에서 비롯됩니다. 과감한 혁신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우선 전례 없는 아이디어나 접근 방식을 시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실험 정신을 가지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학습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실패를 겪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개선과 조정을 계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접근은 종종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길을 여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2. 정신적 강인함과 확신. 성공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비전과 목표에 대해 강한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확신은 외부의 장애물과 비판에도 흔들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합니다. 예를 들어 스티브 잡스는 애플을 창립하고 혁신적인 제품을 시장에 출시할 때 많은 비판과 의심에 직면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비전과 아이디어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계속해서 혁신을 추구했습니다. 이와 같은 정신적 강인함은 성공을 이루는 데 필수적입니다. 정신적 강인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목표와 비전에 대한 확신을 지속적으로 강화해야 합니다. 이는 자기 대화를 통해 스스로를 격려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또한 장기적인 목표를 향해 끈기 있게 노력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으며 계속해서 나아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강인한 정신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3. 리스크 감수와 적시 실행. 성공적인 결과를 이루기 위해서는 때로는 큰 리스크를 감수하고 신속하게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리스크 감수는 기회를 포착하고 경쟁에서 앞서 나가기 위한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리드 헤이스팅스는 넷플릭스를 처음 시작할 때 전통적인 비디오 대여 사업 대신 스트리밍 서비스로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이는 당시로서는 대담한 결정이었지만 넷플릭스는 이를 통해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리스크 감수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가능한 리스크를 분석하고 이를 관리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계획이 완료되면 신속하게 실행하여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시에 결정을 내리고 행동함으로써 경쟁자보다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신속한 실행은 기회를 포착하고 성공적인 결과를 얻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과감한 혁신과 실험, 정신적 강인함과 확신, 리스크 감수와 신속한 실행을 통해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길을 열 수 있습니다.